예, 오늘은 국수주의자, 국수주의자 요나, 그리고 통합예언자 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제로서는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게 있는데 뭘 원하시는지 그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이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어, 요나는요, 기원전 칠백육십 년경에 활동했던 이스라엘의 예언자였습니다. 어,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고 하는 뜻이에요. 어, 아주 예쁘고 귀여운 어, 이름이었죠. 그러나 요나는요, 그 이름의 뜻과는 좀 다르게 질풍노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니느웨는 어디냐면은 아시리아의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아시리아는 이스라엘의 아주 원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을 점령했고요. 조공을 바쳤고 그렇게 이제 괴롭혔던 섭정의 나라였죠. 여기 가서 이제 내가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 말씀, 내 말을 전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때 요나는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도망을 갔습니다. 원래는 저 이제 동북쪽 육, 육지로 가야 되는데 배를 타고 저 바다로 <laughs> 이제 거꾸로 이제 갔었던 것이었죠. 왜 요나가 지어맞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렇게 참 거슬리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자기 나라를 괴롭혔던 아시리아를, 아시리아를 아주 싫어했고 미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요나가 이제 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래서 그 니느웨 사람이 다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해서 구원받고 복을 받으면 그 요나로서는요 아주 뭐 너무 속상한 일이었습니다. 야, 얄미운 일이었고, 요나가 원하는 거는 아시리아가 망하는 것이었거든요. 원래는 아시리아가 망해가지고 완전히 그 아시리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해방을 얻어야 되는데, 하나님 웬일인지 우리 원수 나라에 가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게 아주 그 요나는요 이해가 되지 않고 못마땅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요나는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습니다. 어, 여러분, 이 자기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뭐 아주 당연한 것이죠. 그래야 되죠. 그러나 이 편협한 국수주의, 즉 요, 예, 요나가 바로 그렇거든요. 예, 그래 편협한 국수주의. 예, 국수주의라니까 뭐 국수 생각나는 사람은 안 계시겠죠. 이거는 이제 자기 나라만 지나치게 사랑하는 거예요. 어, 오직 자기 나라 우선. 우선까지는 좋은데요. 다른 나라는 아예 뭐 전혀 고려하지 아니하고 자기 나라만 지나치게 생각했던 그 요나와 같은 생각이었죠. 이것은요, 결과적으로 세계 평화를 해칩니다. 그리고 자기 나라 힘도 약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독재자들은 대개 아주 국수주의자였어요. 어. 저 이북에도 그렇잖아요. 예. 완전히 뭐, 어, 자기 나라밖에 모르잖아요. 예. 주체사상. 자기끼리 한다는 거예요. 오직. 예. 그거는 어, 결국 자기 이익이 생기는 게 아니라 경제적인 아주 그 침체가 부메랑처럼 되돌아오고 세계 평화도 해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요나가 이제 배에 올랐는데, 어, 이제는 얼마 가지 않아가지고 큰 풍랑을 만납니다. 예, 배가 이렇게 항해하다 보면 뭐 몇 번씩 풍랑을 겪지만은 이 풍랑은요, 뭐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이제 배가 완전히 이제 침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장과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애를 쓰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는 어떤 그 신이 노해가지고 이러니까, 어, 이거 누가 그랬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이게 제비를 딱 뽑았더니 요나가 걸린 거예요. 그 요나도요, 아이, 이렇게 다 드러났구나. 그리고 나를 바다에 집어넣어라. 어? 빈말로 그랬는지. 그랬더니 진짜 집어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놀랍게도요, 그 이후에 풍랑이 딱 멈췄습니다. 자, 여러분, 그, 내 가정이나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큰 위기에 빠졌을 때, 그것이 혹시 요나처럼, 어, 내가 요나일 수가 있단 말이죠. 나 때문에 이런 일이 왔다고 하면 내가 회개할 때, 다른 사람 아닌 내가 회개할 때 풍랑이 그치게 됩니다. 이 바다에 던져진 요나가 어떻게 됐다는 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큰 뭐 어마어마한 거대한 물고기가 나타나가지고요, 그 요나를 딱 삼켰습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요나 이야기를 들을 때 고래라고 들었어요. 근데 성경에는 고래라는 말이 없습니다. 큰 물고기라고 되어 있지. 근데 고래 갖고도 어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그 요나가 그 고래 그 위에 들어가서 거기서 며칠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뭐 이 고래 갖고도 한다면 어마어마한 하여튼 어, 뭐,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그 물고기 전무후무한 그런 생명체가 나타나서 요나를 탁 삼켰어요. 얘는 뭐 요나는 꼼짝없이 뭐 이제 이미, 이미 이제 죽은, 죽은 목숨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큰 물고기는 요나를 죽이려고 온 것이 아니라 살리려고 왔어요. 요나 생각에는 아 이제 난 꼼짝 이제 죽었구나 했지만은 하나님이요 요나를 살리려고 신의 한 수를 쓴 겁니다. 그 풍랑 가운데서 이 바다 한가운데서 요나가 뭐 어떻게 살겠어요? 하나님이 그 큰 물고기를 갑자기 만드셨는지 하여튼 보내가지고 요나가 그 뱃속에서 이제는 며칠 한 삼 일 있다가 이제 토함을 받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나 이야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것을 이 시청각적으로 보여주는 예, 예, 예언의 말씀이라고도 합니다. 요나는요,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아주 회개를 했습니다. 아주 철저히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기도를 했고, 이제 감사 기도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이 감사라니, 그 무슨 감사를 해? 뭐 죽게 생겼는데 살지 모르는 판인데 뜬금없이. 그랬더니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를 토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요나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기도가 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가 뭡니까? 기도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역사하게 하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물론 다 해주시는 건 아니에요. 근데 주님의 뜻 안에서 역사해서 응답해 주시죠. 또 이 응답받는 비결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감사입니다. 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내가 구하고 있기 전에 이루어지기 전이거든요. 근데 감사는 이루어진 다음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은요, 우리들에게 감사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기도하니까 그 믿음의 기도는 역사는 많아가지고 주님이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요, 응답받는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잘 안 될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감사가 없단 말이에요. 감사. 네, 감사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그것이 이 내용에 주는 교훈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되살아난 요나에게 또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이번에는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너희들 이대로 가면 쫄딱 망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라. 에, 속으로는 제발 돌아오지 마라. 그러면서 속으로 겉으로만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랬더니 진짜 돌아온 거예요. 어, 이건 의외입니다. 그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다는 거는 뭐, 어? 여러분 뭐 이게 독재자가 회개하는 것처럼 불가능한 일인데 웬일인지 니느웨 왕이요 완전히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고 온 국민이 따라가지고요. 그리고 짐승들까지 다 금식했어요. <laughs> 그렇게 철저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이제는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려는 것을 이제 거둬들이시고 저들은 징계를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니느웨 사람을 얼마나 참, 어, 너무너무 좋아했죠. 근데 니느웨에 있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기분이 되게 나쁜 거예요. 누굽니까? 요나죠. <laughs> 요나가요, 너희들 다 돌아오라고 해놓고는요, 아유, 회개해가지고 돌아오니까 요나가 아주 화딱지가 나 죽으려고 그래. 어? 나는 뭐 너희들이 진짜 돌아올 줄 몰랐다는 거야. 세상에 너희들은 쫄딱 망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해서, 어, 살 길로 와서 복을 받으니 난 도대체 난 못 살겠다고 말이야. 어? 차라리 하나님 나도 죽여달라고. 어? 난, 난 이렇게 못 살겠다고. 그 성격 대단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격 대단한 사람들이 쓰임 받으면 이렇게 요나처럼 멋지게 쓰임을 받는 겁니다. 어. 근데 보세요. 아니 지금 며칠이 됐다고 그렇게 철저히 회개하고 나가지고 <laughs> 그게, 그게 무슨 진정한 회개냐고. 여러분 인간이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하는 것도 가장 어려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진정한 회개가 됩니다. 그게 인간이죠. 그래서 요나가 이번에는요, 여기 초막을 이렇게 짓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성읍에서 이제 뭔가 변고가 날 것이다. 아, 뭐 너희들이 회개했다고 너희들이 무슨 진짜 회개를 해. 어, 자기 맘 잡아 남이죠. <laughs> 그래가지고 너희들 회개 좋아하네. 어, 왕이 탁 이렇게 하니까 너희들 뭐, 어, 형벌 안 받아보려고 지금 쇼를 하는 거니까 뭔가 하나님 아시고 이제 너희들에게 변고를 내리실 거다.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어, 요나에게 이제 박넝쿨을 만들어가지고 어, 시원하게 만들어줬어요. 이게 하나님이시죠. 저 같으면 아이고 요나요고, 어? 그래가지고 이런, 뭐 박넝쿨이 뭐예요? 근데 하나님이 박넝쿨을 만들어가지고 예, 그늘이 시원하게 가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초막을 뭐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낮에는 뭐 그 안에 얼마나 덥겠어요. 요즘도 더운데 <laughs> 에어컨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나와가지고 있으니까 얼마나 뜨겁게. 그래서 하나님 박넝쿨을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하루가 지난 다음에 하나님은 그 다음에 박넝쿨이 사라지게 하셨어요. 이 벌레가 나와가지고 애벌레가 그냥 그 이파리를 다 먹어버리게 했어요. 그랬더니 요나가 이제는요, 죽을 맛입니다. 왜? 너무 뜨거워가지고. 완전히 뜨거운 바람이 불죠. 어? 여러분, 이 중근로 지방의 그, 어, 이 동풍, 그 사막에서 불어오는 열기는요, 대단합니다. 모래가 섞이면은 뭐, 숨도 못 쉬죠. 나도 한번 경험했어요. 야, 참. 그래가지고, 이게 뭐 요나가 뭐 너무 더워가지고 기절할 지경이에요. 그게 또 요나가 하나님과 불평했습니다. 하나님, 나 이대로 못 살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 벌도 안 지시고 나만 괴롭혀 하시고, 어? 그래가지고, 아이, 나, 나 이대로 사는 것보다는 죽는 게 낫겠으니까 날 데려가 주세요. 또 이 요나는 툭 하면 죽겠다는 거야. 어? 여러분, 툭 하면, 툭 하면 나 죽겠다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어? 그렇게 성질이 급하고 참을성이 없는 그런 성격. 하나님 그런 성격도 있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안 쓰시는 사람 없어. 하여튼 누구든지 이렇게 다 만들어서 쓰십니다. 어. 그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 잘 봐. 이게 하루 있다가 없어진 박넝쿨이 죽어도 네가 막 난리인데, 사실 박넝쿨을 위해서 그런 건 아니지. 자기를 그런 건데도 너 하루 있다가 없어진 박넝쿨도 어, 이렇게 이제 네가 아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민족을 어떻게 이렇게 금방 어, 심판할 수 있겠느냐. 거기에는 특별히 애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아무것도 못한 애들이 십이만 명이나 있다. 그리고 가축도 얼마나 많다. 어? 아주 못된 인간은 너무 많지만은 가축은 못된 가축은 없어요. 어. 아주 인간이 이 더러운 죄인이죠. 그래서 이 아무 죄도 없는 짐승들, 또 열두, 십이만 명이나 되는 어린이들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들을 이렇게 망하지라, 망하라고 할 수가 있겠느냐. 예, 그렇게 이제 요나서가 끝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렇게 모든 세계 선민들을 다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그러잖아요. 아유, 저 인간 왜 안 데려가시나? 어? 저 나라 왜 안 망하나? 저 나라 망하지. 왜냐하면 거기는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애들이 많아요. 또 개도 많고 고양이도 <laughs> 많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살려주십니다. 하여튼 하나님 사랑은 우리 차원을 넘어섭니다. 자, 이제 요나서에 나오는 귀한 말씀을 보겠는데, 요나서 이 장 이 절이에요. 요나서 이 장 이 절. 어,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예, 그래요. 자, 여기 언제 요나가 기도했습니까? 예, 언제 기도하죠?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다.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셨다. 예, 그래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시느냐? 왜냐하면 기도하라고. 어. 우리는 고난이 아니면 기도의 자리로 나오질 않아요. 고난이 아니면 주님께 다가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주님과 나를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이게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 연결이 되는데 그 기도의 자리로 주님이 몰아넣는 게 뭐냐? 고난이란 말이죠. 어. 여러분, 그래서 이 고난의 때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아니, 고난의 때에 기도하는 것도 은혜예요. 이건 내 맘대로 안 돼요. 주님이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살펴볼 내용은 미가입니다. 미가는 예언자 이사야, 아모스, 호세아와 동시대의 사람이었습니다. 기원전 칠백사십 년에서 육백팔십칠 년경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어, 유다 남서쪽에 있어도 모레셋 가드 사람이었고요. 어, 또 이 미가는요, 유다왕 요람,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예언을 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뭐냐면은 여호와 같으신 이가 누구인가? 예. 여호와 같으신 이가 누구인가? 여호와 같은 분은 안 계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은 미가 야후라는 말인데 그 미가 야후의 준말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말만 미가에서 미가입니다. 미가의 그 예언은요, 어, 그 다른 모든 예언자를 합해놓은 것과 같았어요.
그래서 우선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북쪽이나 남쪽이나 뭐 북쪽이 더 심했을 뿐이지, 하나님 앞에 죄 짓고 우상 섬긴 것은 뭐, 뭐 이게 다 뭐 도진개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것. 어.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언의 끝은 뭐냐면은 희망으로 끝난단 말이죠. 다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회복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회복은 그리스도의 강림, 메시아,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이루어질 것을 계시했습니다. 자, 그래 이것이 어, 모든 예언서의 축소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는 삼 대 예언자도 있고 열두 예언자도 있잖아요. 지금 열두 예언자 가운데 보고 있는데 이 수십 명이 되는 대표 예언자들의 예언이 뭐냐면은 에, 죄 때문에 멸망, 망한다. 그러나 너희들은 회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메시아가 와서 그 회복을 온전히 이룰 것이다. 그 세 가지 내용, 예, 통합적인 예언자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는 이 미가서에 계시는 귀한 그 말씀들이 있는데 미가서 삼 장 팔 절에요. 유명한 말씀이죠. 삼 장 팔 절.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자, 여기 미가가 말하죠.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데, 성령으로 충만해졌더니 능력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사는 걸 몰라서 안 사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행할 능력이 없어요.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애를 낳아야 되는데 낳을 힘이 없는 여인처럼. 그래서 그걸 행할 수 있는, 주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그 다음에 용기, 용기가 뭡니까? 이건 나에게 손해가 나고 내가 희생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의대로 살 수 있는 용기. 아, 요즘 필요한 게 뭐냐면요, 용기예요. 요즘 지도자들에게 용기가 없어요. 법관들에게 용기가 없어요. 아, 여러분, 우리나라 지도자들에게 용기가 없어요. 행정가들, 최고의 리더, 대통령에게 용기가 없어요. 국회의원들에게 용기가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국회에도 많지요, 행정부에도 많지요, 사법부에도 많죠. 근데 왜 이렇습니까? 왜 제대로 안 되냐고. 하나님의 정의가 왜 안 나다? 어? 양심 선언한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적어도 몇십 명이라도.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용기가 없단 말이야. 왜 용기가 없으니까? 이러다가 손해볼까봐. 내가 손해를 보거든요. 그게 손해를 볼까봐 못해요. 그래서 용기가 어디서 오느냐? 성령 받은 사람이 용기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성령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 그래서 성령으로 이렇게 능력을 갖기를 원하고, 또 정의도, 정의도, 하나님 정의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미가서 사 장 십삼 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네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예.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주목해야 될 표현 뭐냐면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뿔, 들이받는 뿔, 우리의 힘을 무쇠처럼 하시다. 무쇠. 또 네 굽, 이 발굽이죠. 발을 놋같이 할 것이다. 그 예레미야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요, 어, 내가 너를 쇠기둥 놋성벽처럼 하리라. 쇠기둥. 여러분, 우리가 쇠기둥처럼, 돌기둥이 아니, 나무기둥이 아니, 쇠기둥, 놋성벽처럼 만들 것이다. 여러분, 돌 성벽은요, 무너져요. 근데 이 놋성벽은 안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그렇게 강하게 만드신다. 어떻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장 이 절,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예. 자, 이거는 예수님 오신다는 거잖아요. 예수님 어디서 탄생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단 말이에요. 베들레헴은요, 조그만한 데예요. 어. 베들레헴은 작은 마을이에요. 바로 여기 뭐 송정 같은 이런 데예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어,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래서 이 예수님의 근본은 상고 오래전에, 그리고 영원, 영원히. 여러분, 영원한 것은요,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 어, 메시아됨을 말하죠. 다음에 이제 미가서 육 장 육 절, 제가 이제 봉독해드린 말씀인데요.
자, 우리가 주님께 뭘 드리겠느냐 이겁니다. 어? 우리가 주님께, 주님께 나갈 때 뭘 드릴 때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겠느냐. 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뭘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주님이 기뻐하실 거냐 말이야. 어? 예를 들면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어? 자, 여러분 송아지 일 년 된 거는요, 얼마나 그 부드럽고 어, 아주 그, 에? 맛있겠어요. 연하고 일 년 된, 일 년 된 송아지. 그 주님이 좋아하시겠느냐? 아니란 말이죠. 자, 그럼 뭐냐? 천천의 수양을 좋아하실까? 그러면 몇 어마어마한 수천 마리의 양을 좋아하실까? 아니요. 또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기름을 저 주님께 드렸거든요. 아주 귀한 그림을, 기름이 이게 제일 비싸요, 사실은. 예, 한 병에 뭐, 어, 소 열 마리 까면 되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기름을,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아니면 내 허물 때문에 내 맏아들, 몸의 열매, 내 자식, 내 자식을 외아들을 드릴까? 그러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뭘 드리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어, 이 다 전재산 다 팔아가지고 주님 앞에 다 드리면 주님이 기뻐하시느냐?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는 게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뭐냐 말이야. 팔 절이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이거라 말이죠. 세 개예요. 정의를 행하며 정의, 인자를 사랑하며 인자 사랑이죠. 그 다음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세 개입니다. 하나는 정의, 또 하나는 사랑, 또 하나는 겸손. 그래서 이 정의를 부르짖는 예언자가 누굽니까? 아모스죠. 아모스의 사랑은 누구예요? 호세아죠. 겸손은 누구예요? 미가예요. 그래서 이 미가는요, 아모스와 호세아와 그리고 겸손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다. 네. 자, 여러분, 우리는요, 열심히 주님 앞에 헌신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셔요. 근데 주님이 정말 기뻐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사랑을 행하고 또 정의를 행하고 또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고, 이거는 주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겁니다. 어, 예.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이렇게 기뻐하게 해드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결론적인 말씀인데요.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 대해서 사랑과 정의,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그래서 정의에 따르면 우리는 벌받아 지옥 가야 돼요. 근데 사랑 때문에 대신 아들 예수님 주셔가지고 우리가 당할 모든 벌을 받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어. 여러분, 이 성경의 인물의 주인공은요, 뭐 미가 요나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분을 미가도 이렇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주님이 오실 것이다 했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와 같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